얘들아, 어제 내 방송 못 봤지?
내가 연비 모니터 깨먹었어 얘들아.
나 이게 무슨 화면이지 했어. 엥?
<laughs>
진짜?
진짜?
연비 발로란트 가르쳐주는 것까지 봤거든?
나도.
근데 그 전에 깨먹었어.
가르쳐주다가 빡쳐가지고 샷건을 친 거야?
그 전에.
모니터에다?
아니, 가르쳐 주기 전에.
아니야. 그 전에 깨먹었어.
<laughs>
그 전에.
네가 감히 나한테 발로란트 가르쳐달라 해 하면서 샷건 친 거야?
아니,
왜 화나는 건데?
화가 안 났어.
화 안 났는데 모니터를 그렇게 만든다고?
<laughs> 실수했어.
연비야.
응.
자초지종을 얘기하자면은, 그러니까 특정 기능이 뭐가 이상했어. 연결을 다 했는데. 근데 이게 모니터 탓 같은 거야.
어.
게임컴 모니터랑 송출컴 모니터를 바꾸자. 이거 볼 순 있으니까 좀 고장 났어도. 그래서 그걸 고치는 과정 중에 내가 그 모니터를 놓친 거야, 손에서. 그래서 키보드 쪽에
어머나.
아.
꽝 찢는 바람에 거기가 팍 깨졌어 갑자기.
케빈 형이 준 거 차비만 주면 내가 갖다 줄게.
이거 거의 살 때 한 6, 70만 원짜리야.
와.
빗소야, 너 내일 몇 시에 올 거야? 나한테 조금 얘기해봐.
나 여권
조금만 얘기하래.
한
아, 조금만 얘기하래.
에,
한
세 글자 정도?
여.
<laughs>
오,
영원, 영원.
이거 한복 스킨 너무 이쁘다, 나니 거.
저거 원래
우와.
나 너무 예쁘다. 이거 봐. 난 진짜 예쁘다.
치마가 너무 짧은 거 아니야?
내 것도 봐봐. 내 것도 예쁘지?
그러네.
얘
이 투명이 이쁘다 이거 팔에.
오.
그 H 망사 좋아하는구나.
쟤는 보일 듯 안 보일 듯 다 보이는 걸 좋아하더라.
보일 듯 안 보일 듯 다 보이는 건 보이는 거잖아. 그게 뭐가 달라?
다 보이는 거.
전라보다는 조금 <laughs> 가려져 있는 게.
진짜 개 변태네. <laughs>
그러니까.
아니야, 개변태는 아니야.
그러면
그 정도로 나를 과소평가하지 마.
<laughs> 대상변태.
좀 열받거든? 아 그렇지, 그 정도는 돼야지.
아니 근데 이 아녀자는 어찌 이렇게 다리를 그냥 이렇게 훤히 내돌고 이렇게 다닐 수 있는 것이오?
약간 연비보다 난이가 더 짧네.
음.
아주 훌륭하오.
<laughs>
다리 좀 쳐다봐도
아니야, 아니야.
야.
되겠소.
연비는 무릎까지 가는데.
아니 좀 쳐다봐도 되겠어.
<laughs>
<laughs>
네?
미친놈 아니야 이거.
Can I?
Can I see you, leg?
개나이
보시지요.
Can I?
자, 보시지요.
개나이 이러고 있어.
May I?
저걸 또 뭘 보라고 하고 있어. 얘도 쳤고 쟤도 쳤고 그냥.
왜?
쳐다보세요.
너 안 보일 걸 그러고 있었네?
앞으로 6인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미안.
아니야.
연비가 결국 안희경의 고백을 해서 퇴출했습니다.
연비가 아,
제가 찼어요.
하하.
<laughs> 제가 찼어요.
미친놈이.
<laughs>
어서 오시오. 조선의 나라에 당도한 걸 환영하오.
반갑소.
오랜만에 보니까네 기분이 조그만 기래.
반갑소, 반갑소.
쟤는 얜 북조선이요.
쟤는 이상한 데서 왔소.
북조선도 조선 아니오.
<laughs> 맞소. 지금은 그렇소. 세자님 아니십니까?
맞네.
청세자 H님.
그래. 청새
애자요.
<laughs> 애자가 청세애자가 아니라 청세자
애자요?
아,
H님이십니다.
애자요. 내가 누군 줄 알고!
애자인 줄 알았어.
<laughs>
호위무사 어디 있는 게냐? 빨리 칼을 들이지 않고.
이야! 호호호.
역시 내 호위무사구만.
뭐 이간? 호빵이간? <laughs> 어.
호위무사입니다. 어떤 <laughs> 컨텐츠냐면요, 저기 보시면 라프라스가 나와 있습니다.
와, 라프라!
와우.
딥오션 위에 지어진 우리의 궁전
예.
와우.
해가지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번 컨텐츠 이름 주머니 괴물 상회.
오호호호.
사실 포켓몬 컴퍼니인데요, 주머니 괴물 상회가 되었습니다.
이 자리는 내 것이다.
아바마마 자리군.
히히.
이놈은 이년 어딜 감히 내려오지 못할까?
아.
천한 것!
우아.
천한 것이 호위무사!
여기 보거라.
신년!
미친년이라니, 미친년이라니.
호! 호! 호!
역시 내 호위무사군.
여기 보거라. 아, 이리 오너라.
여기 보거라는 뭐야?
<laughs> 여기
여기 보세요.
야, 그냥
보세요.
여기 보세요.
조선판 관종이잖아, 요기보거라는.
관종이잖아.
이게 컨텐츠가 성립이 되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잖아요.
네.
참여자라든지 뭐 이런 거.
네.
근데 참여자는 특이하게 저희가 시참이긴 한데 약간 반시참 고정 합방 같은 느낌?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요, 일단 시참 인원 있고 플러스 우리가 방송국에 지난번에 마포구 썼던 것처럼 참여 공지를 한번 써볼까 해요.
네.
그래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에서 이게 재밌다, 반응도 좋고 괜찮은데요, 재밌는데요 하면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까지 확장할 수 있는. 일단은 규모는 한 60에서 80명 수준 생각하고 있어요. 이쪽으로 넘어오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살짝 그 저잣거리 같은 게 있는데, 아까 저희가 있었던 곳이 편전이고요.
네.
여기가 사가정거리, 상인거리입니다. 여기가.
네.
그리고 요게 이제 축지법 기둥. <laughs> 상인들이 이렇게 있어요. 독특한 게 거래를 유물동전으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맞네.
오.
유물동전?
유물동전은 참고로 월드에 돌아다니다가 보면은 나오는 유물동전이에요. cobblemon 업데이트 중에 굉장히 큰 업데이트로 화석 포켓몬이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거를 지난번에 잠깐 생방송에선 즐겼었는데 이제 컨텐츠로 나오게 됩니다. 이쪽으로 가면 갈수록 이제 농사, 여기 보면은 요리 만들어서 팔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netherite 식칼 굉장히 사치품. 지금 이거 단위가 어떻게 되냐면 유물동전을 9개 뭉치면 유물동전 주머니, 유물동전 주머니를 9개 뭉치면은 유물동전 자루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물동전이 81개가 돼야 자루 하나가 되는 거야. 보시게 되면은 그래서 드래곤 여행자의 배낭, 이런 배낭 좋은 거 있잖아요. 이거 월드에서도 기본 스폰 되기도 하지만 그 야간 투시 같은 거 걸리거든요.
네.
오징어 여행자는 물속에서 숨 쉴 수 있는 이런 건데 굉장히 사치품이죠. 이게 자루 하나가 81개니까. 그리고 집 앞에 전송석 같은 거 필요할 거 아닙니까? 여행하려면. 그리고 중요한 게 부동산 시스템이 있어요. 땅이 아마 안 캐질 겁니다. 부동산 템이 아직 추가가 안 됐는데 그거 제가 추가할 겁니다. 부동산 템. 그래서 그거 사가지고 그 영역만
좋아요.
응.
내 땅으로 쓸 수 있는.
그래서 아, 궁궐 안에 살 수 있어요.
궁궐 안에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궁궐 안이 제가 지금부터 맵을 보여드릴 건데 이쪽으로 오실 북대문으로 갑니다.
오.
역시 북이디.
남대문, 동대문이 없고 북대문, 서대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역시
오.
오.
북서이디. 곧 평행으로 가는 길 아유.
<laughs> 날라서 쭉 오시면 여기에 이렇게 정원을 거쳐서,
오.
너무 예쁘다.
그렇죠?
진짜 이쁘다.
한 번 더 들어가면은 아까 우리가 있었던 편전이 나옵니다.
어.
그 다음 여기서 왼쪽으로 꺾으면 여기가 중전마마 계시는 곳이 나옵니다. 여기 약간 중전마마 계신 곳처럼 생겨먹었죠, 여기가?
와.
부동산은 이만큼 안 커. 한 청크 정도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네.
음.
만약에 이런 궁전을 온전히 자기 걸로 쓰고 싶으면 엄청 많이 사야 될 거예요, 땅을.
아.
근데 샀는데 옆에 누가 사면은 불편한 동거네?
엄청 많이 사야 돼. 그럼 사실 싸우자는 거죠. 그 사람이랑은 이제 이를 갈듯이 싸우던가 아니면은 같은 팀을 먹어야죠.
이거 중전마마 계신 곳 살려면은 12 청크 사야 돼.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땅 사는 거는 BJ로 한정한다 이런 거를 조금 해두려고는 해요.
와. 음.
왜냐면은 사람들이 우후죽순 사버리면은 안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오면은 또 다른 집들, 이게 집들이 많아요.
와, 이거 예쁘다.
예. 쓸 수 있는 궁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대박이에요. 여기
아, 너무 예뻐.
야.
와, 이거 먹으면은 기분 좋겠는데?
가운데 약간 여러분들이 하다가 우결을 할 수 있는
어?
와.
요 가운데 건들면은 현피 갑니다.
<laughs>
낭자.
와.
오?
야.
빗소라 이거 6 청크밖에 안 돼.
이런 난간에서 딱 이쪽으로 가면 또 집들이 많아요. 이렇게
그렇네. 집이 엄청
집이
짜잘짜잘 집들이 엄청
많네.
많네.
많습니다. 짜잘짜잘 엄청 많아요.
그 순간이동 저거에 노가정이랑 써있네요.
노가리 까는 정자요.
<laughs>
어.
여기가 바로 노가정입니다.
아.
노가리 까는 곳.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그 다음 페이지 가보면 투괴장이라고 있어요.
어.
투괴장.
와, 아, 여기구나.
여기가 이제 좀 너른 공터로 이제 주머니 괴물들을 싸움 붙일 수 있는 곳인데, 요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짜자잔.
우와.
여기 사는 것도 나쁘지 않겠는데?
그러니까 여기도 괜찮은데.
맞아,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면은 석탑도 있어요.
좋습니다.
요거 진짜 조형물이 하나하나가 진짜 미쳤습니다, 이 맵. 만약에 컨텐츠 욕심 있는 사람은 이거 사다가 여기에다가 체육관 만들어도 되겠죠?
우결.
<laughs>
어, 나 여기 앞에 살고 싶어.
여기 앞쪽에, 여기 뒤쪽 호수 가운데 여기도 진짜 너무 이쁜데 중림원 대숲이에요.
아,
어어어어.
그래서 임금님 이제 청세자 HC라든지 아니면 뭐 할 말들 여기 이제 표지판으로.
세자머리는 청새치 머리.
여친구함.
<laughs>
<laughs>
여기가 서대문인데 여기는 뭐 별거 없습니다. 이제 궁전이 끝나는 문입니다. 여기는.
음.
음.
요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맵은.
그래서 뭐 밖에서 살아도 되고 안에서 살아도 되고, 그거는 이제 부동산 사기 나름인데 상점 주변이라든지 편전 이렇게 좀 중요한 위치들은 못 사게 해놔야죠.
안에서 살아도 되고.
근데 그러면 만약에 사면은 막 바깥이어도 막 꾸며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지어놓은 거를 부수는 건 너무 아깝고 그 안쪽이나 이렇게 꾸며갖고 마음대로 쓰는 거는 상관없지. 근데 그런 것까진 인정하자. 형태를 남기는데 색깔 바꾸는 거 이런 거.
음.
그런 개조는 허용합시다.
그녀가 온다면 그녀에 맞는 꺼순을 고르다가 다 보고
그녀가 아직 오지도 않았는데 무슨 고민을 하고 있는 거야, 넌?
그니까.
그러니까.
그녀일까?
개들 부터
<laughs> He is coming.
기원작이 왔어?
왜 하필 나야?
그리고 빛솔 is coming out.
왜 하필 나야?
너랑 나랑 AI로 엮였잖아, 허니.
어머나다 진짜.
으, 위, 이,
오래 가셈.
퇴!
뭐 나한테 그래! 죄가 있는데!
<laughs>
<laughs>
요런 식이다. 근데 상점도 그냥 간단하잖아.
맞아. 근데 되게 이쁘다, 맵이.
뭐 없잖아.
그래서.
음.
그리고 이게 기술 머신이 없고 뭐 이런 게 없잖아요. 노력 치작 이런 게 없잖아요 지금. 그런 거는 그러니까 각자 그냥 농사 지어가지고 만들어서 하라 이거야.
네.
뭐 걱정 없이 뭐 다른 거 상점 이런 거 복잡하게 안 했고, 그 다음에 포켓몬 탈 수 있게끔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메가 포켓몬, 메가 진화, 거다이는 아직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 거다이는 아직 안 나왔고 꽤나 많은 전설 포켓몬들도 추가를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시스템이 하나 남았죠. 돈을 벌어가지고 그 돈으로 상회를 차리셔야 돼요.
뭐죠? 네.
그 권한이 바로 청세자 HC한테 있습니다.
어?
그래, 그래.
오.
아.
진짜 세자네.
네네. 네, 그래서 돈을 내고 회사를 차려야 돼요.
그래. 나한테 허락을 받으라 이거야.
네, 그리고 한 팀에 무한대로 들어갈 수 있지가 않아요, 사람이. 네, 한 팀당 제가 알기로 한 10명인가?
음.
이렇게밖에 안 될 겁니다, 아마. 그게 또 재밌는 부분이 있는 게 계급이 있습니다. 맨 밑에 백정, 그 위에 노비, 그 위에 평민, 그 위에 농민, 그 위에 상인, 그 위에 양반, 그 위에 재상 요렇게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청세자 HC가 재상이 마음에 안 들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컨텐츠를 요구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주주총회를 해라, 내부 회의를 통해 재상을 바꿔라, 약간 이런 거 있죠.
아. 아.
그런 거 이제 상황 마음껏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왕이니까. 독재입니다, 독재 여기는.
그러면 좋아.
뭘 상상한 거지 방금?
뭘 상상한 거지?
<laughs>
방금 조선에 기생집 생겼는데요?
<laughs> 제하.
<laughs> 제가 <laughs> 검은 수염처럼 웃고 있잖아 지금.
제하.
그래서 요 컨텐츠가 만약에 잘 되면 현대판도 나옵니다.
그러면은 그 회사는 돈을 벌어서 뭐 해요?
네. 네. 포켓몬을 키워야죠.
어느 회사 포켓몬이 제일 센가?
예, 그것도 그거고 사실 포켓몬이 잡고 싶다고 해서 무작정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저희가 이거 일주일에 뭐 한 번 정도 두 번 정도 진행하면은 주구장창 기다릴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또 경매가 있을 테니까.
아, 경매가 있구나. 포켓몬 경매.
예. 그런 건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왕님이. 돈 쓰게끔 하는 거, 뭐 돈 벌게끔 하는 거 이런 것도.
그냥 운영자잖아.
아니야, 왕이야.
세자저하.
권력자야.
아니야.
세자저하를 배웁니다.
권력자야.
삐 세자저하 납시오. 납시뇨?
전혀 내 목을 쳐라.
<laughs>
<laughs>
돈 쓸 컨텐츠는 좀 더 생각도 해볼게요. 몰라, 코블몬도 포켓몬 럭키블럭이 있는지 모르겠다. 뭐 그런 거 추가하면 재밌을 텐데 또 맞지? 이거 진짜 랜덤 포켓몬 뽑기권 같은 거 하나 해놔도 되겠다.
그치.
랜덤 포켓몬은 그냥 외부에서 뭐 페이지 하든 만들 수 있잖아. 예를 들어서 H가 딱 그 페이지 열어놓고 신청 오면은 딱 Alt Tab 눌러가지고 랜덤하게 돌리면 되잖아.
그거
맞지? Lucky block 없으면 그렇게 해도 돼.
좋네, 좋네. 아, 72번 나와서 그럼 72번 포켓몬 뽑아줘.
그러니까.
만약에 돈 더 내면은 거기에 100번 추가해주고. 그래요?
아, 잠깐만, 이거 별풍선 사적으로 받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172번. <laughs>
아,
편취, 너 그거 횡령이야. 너 그거 횡령이야, H야.
왕인데 뭐 횡령하면 안 돼?
<laughs> 잠깐만.
내 재산인데.
세계관이 부딪히는데?
아니, 왕
상회 재상들이 뭉쳐서 왕을 <laughs> 바꾸는 쿠데타를.
<laughs> 갑자기 누가 와가지고 이 나라가 이씨의 나라인가 하씨의 나라인가 이러면서.
<laughs>
내가
오, 멋있다. 근데 왜 최씨의 나라는 없는가?
10시의 나라이다 하면은
한글 창제나 반대. 창제 반대 나라고.
최만리 할아버지도 그거 생각 없이 훈민정음 반대한 거 아니야.
지 생각만 해서 그렇지.
아니야, 그거 다 이유 있었어. 그 당시에 그 중국과의 국제 정세 뭐 이런 거 다 있었어.
아니야, 아니야. 지 생각만 오지게 했어.
어? 아니 그 나무위키 찾아보면은 거기 그 다 나오는데 말 더럽게 잘해.
구구절절.
근데 지 생각만 해서 그래, 그거.
맞아?
너 우리 할아버지한테 맞을래?
맞아? <laughs> 니네 할아버지 훈민정음 창제 반대했지. 우리 할아버지 연개소문이야.
근데 연계의 소문 선생님이 연시야?
뭐야.
그러면 이름이 개소문이야?
개소문이었어.
이름이 개소문인데.
개소문이야?
개소문아, 개소문아.
이름이 개소문이라고?
내 우리 조상님 연개소문 아니야. 그냥 해본 소리였는데 이렇게.
아 뭐야?
아 뭐야.
아 왜 족보
아.
아,
속여?
근데
아
그러니까.
연정훈님하고는 어?
족발보쌈 왜 속여? 진짜 맛있겠다.
그건 너가 침대 밑에 숨긴 거고.
<laughs>
맛있겠다.
그래요. 그러면 공지 쓰러 갑시다.
네.
오케이.
좋아요.
좋습니다.
맙코리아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자기 포켓몬 실력을 좀 자랑하고 싶다. 아무래도 포켓몬 컨텐츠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여기다가 그냥 자유유형으로 글 머리만 맙코리아로 바꿔서 여기에다가 자유유형으로 써주시기. 그 아프리카에다가는 지난번에 저희가 마포구 33번지 이거 공지 썼던 것처럼 주머니 괴물 상회
상회, 대소동.
대소동.
대소동은 뭐야? 짱구 극장판 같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프리카 BJ 여러분,
접니다.
접니다.
접니다는 뭐야?
아시죠? 마포구.
<laughs> 갑자기 야 의시되는 것 같잖아.
<laughs> 의시되는 거 맞아.
왜 좀 의시될 수도 있지.
아, 개웃기네.
아시죠? 마포구.
경제 시스템, 부동산 시스템, 포켓몬 가챠, 회사 시스템, 돈을 벌어서 회사를 차려서 선수들 고용해서 우승하는 컨텐츠입니다. 일단 금요일 어때? 금요일 너무 핫한가?
하려고 말하려고 했어. 토요일보단 덜 핫하지.
금요일로 할게 그러면. 금요일. 강조할 거 있어? 좀 큰 거?
여성 우대.
<laughs>
그건 네가 원하는 건데?
근데 멘트 추가는 할 거에 좀 있어.
뭐?
이번에 약간 특이할 수도 있는 컨텐츠 가지고 와봤는데요. 위에다가 아시죠? 마포구.
<laughs>
아이, 나 그런 거 너무 못해.
아니면 그리고 상황극 좋아하시는 분들 환영합니다.
우대상 좋다.
우대상.
아, 조선말 써야 되잖아 우리.
조선말 써야 되니까 상황
그래.
아, 맞네.
같은 걸 잘하는 게 좀 중요해.
맞네, 맞네. 상황극 좋아하고
낯 안 가리는 사람.
조선말 쓰기.
바로 어.
여자.
한복 스킨 우대.
<laughs> 여자 있더라고.
턱이 높아졌네.
그래, 너네도 마음속에 담아둔 시꺼먼 그거 하나 얘기해. 너네도 있잖아.
저 없는데요?
아무도 얘기 안 해? <laughs>
<laughs>
조용.
그래.
뭐,
근데 그 BJ의 시청자들도 같이 할 수 있는 거야?
아, 그거 내가 써주자.
그건 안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은 저희가 엄선한 분들로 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런 식.
아, 어. 좋아. 그러면 그 전에
좋아, 좋아.
와.
한번 우리 시청자들이랑 우리끼리 서버 부하 테스트 좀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부동산 기능 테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